잠언 이십오 장. 이것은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르소금과 하나님의 영원이를 살피는 것 하나님의 영원 영원이라. 그는 자는 의미 장생에 쓸만한 것을 나오지 왕 앞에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왕이 너로 말미암아 경건하다 서서리라. 왕 앞에서 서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은 내게 알리라. 사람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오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를 서둘러 나가 다투지 말라. 네 침대에서 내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까? 내가 어찌할 줄 알지 못할까? 내가 변론만 하고 남을 음미하는 일을 두서 하지 말라. 내가 자를 꾸짖을 터이요 내 또 내게 대한 악평이 떠, 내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오래 참음은 관우도 설득하였으니 부드러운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가시 콩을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주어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할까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 이웃을 찾아 거짓 증인이 사람의 방망이로 칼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화낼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서진 이와 밀고된 마음 같으니라. 마음 상한 자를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 벗은 것과 같고 소답 위에 식초 부은 것 같으니라. 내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러면 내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회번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내게 갚아주시리라. 품이 참송이 얼굴에 분을 일으키니라. 바쁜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그는 특별한 목마른 사람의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의 삶은 굴려짐과 우물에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 같으니라. 꿀에 말리는 것은 좋지 못하고 영예를 구하는 것은 헛되니라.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느니라. 같으니라. 잠언 이십오 장 말씀. 아멘.